낯선 여자가 사장 자리에 누워 자고 있습니다. 그런데 출장 중이던 진짜 사장이 돌아옵니다.
누구야? 왜 내 자리에서 자고 있어?
김 부장 딸입니다. 평소에 다들 무서워서 말도 못해요.
뭐? 저 사람 언제부터 회사에 있었지?
사장님 출장 가신 날부터 김 부장이 데려왔어요.
설마 월급도 주고 있나?
네, 월 800이요. 전 200인데요.
뭐? 비서 월급은 원래 300인데 넌 왜 200만 받지?
김 부장이 가로챘대요. 얼마 전 명품 가방 자랑도 했어요.
됐어, 저 사람 깨워.
전 무서워요. 지난번에 깨웠다가 뺨 맞았어요.
그럼 내가 하지.
사장은 조용히 다가가 그녀를 깨웁니다.
일어나, 여긴 내 자리야.
누가 내 잠 방해하래? 엄마가 말 안 했어? 방해 금지라고.
여기가 내 자리라고? 여긴 내 사무실이야.
이 건물 전부 우리 엄마 거야. 내 따위가 뭔데 건드려?
내 엄마? 김 부장 말이지. 그냥 중간 관리자야.
꺼져. 당장 음료랑 간식이나 사와.
내가 누군 줄 알아?
사장님, 신제품 샘플입니다.
사장님, 진짜 사장이라고?
딸의 얼굴이 하얘집니다. 딸이 김 부장에게 전화하고 김 부장이 들어옵니다.
김 부장, 내가 출장 간 사이 딸을 왜 회사에 들였지? 월급 800에 부하 직원 월급까지 착복했더군.
그게 잠깐만 썼어요. 월급 들어오면 갚을 생각이었고.
가방 하나 산 게 문제냐? 그럼 집 한 채 보이면 회사 돈 다 쓸 사람이네? 됐어, 짐 싸. 너랑 내 딸 둘 다 해고야.
이 정도로 해고까지 할 일이에요.
직원을 착취하는 사람은 우리 회사에 필요 없어.
그렇게 갑질 모녀는 회사에서 쫓겨났고 사무실엔 다시 평온이 찾아왔습니다. 이 이야기가 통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